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.
오케이. 자.
제이홉 할 수 있어.
가자.
제이홉 화이팅!
자, 신나게 막히죠?
형.
갑니다.
네, 좀만 살살 쳐도 될 것 같아.
제이홉 바보. 오, 그래도 왔다 갔다 한다.
오케이.
오.
자, 좋았어.
이게 뭐라고 긴장감이 이렇게 있지?
아, 형 뛰어 쳐요, 뛰어.
이런 거 매너입니다. 형님 매너를 지켜주세요, 매너를.
와, 진짜. 형 너무 치사해요. 아,
그냥 지금 속이려다가 자기 자신까지 속이고 있어 지금.
서브가 안 되냐, 왜?
그 서브는 그 서브는 안 하는
안 돼.
야, 되게 안락하게 안착했다.
게 답이야.
그러니까 앙 얘기하다.
이 형 서브로 점수 다 까먹겠네.
와, 리액션, 와. 와, 리액션, 와, 리액션, 와.
야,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서브 넣어볼게.
오! 오, 이걸 봐도? 이걸 봐도? 오!
야, 이거 배운 거 다.
혹시 여기만 탁구공 무게가 다른 거 아니에요? 왜 이렇게 무거워 보이지?
여기만 한 5kg 되는 것 같아.
배운 대로 갑니다, 배운 대로.
<laughs> 뭐야 저게? <laughs> 저게 아닌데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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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이제 탁구 같긴 하네요.
제이홉.
아, 여기 약간 안전빵 두 명이야. 약간 살살, 살살.
자, 힘 좀 빼, 제이홉.
아, 너야, 너야?
갖다만 대고 있어.
힘이 들어간다니까.
살살.
좋아. 아, 진짜 좋았는데.
큰일 났다, 이거.
제이홉 천천히 해요.
오케이, 오케이.
서브는 배운 대로 하란 말이야, 배운 대로.
오, 공을 뚝 떨어지는 거야.
제이홉 천천히.
진 좋았어. 진 좋았어.
아직 여유 있어.
배운 대로.
좋았어.
자, 봐봐, 배운 대로.
아, 너무 했어.
형님,
힘들어.
잘 배우셨네요.
형님, 무리하지 마세요.
힘들어.
네. 갑니다. 차분하게.
오, 괜찮은데? 아, 진짜. 누가 누가 무거운지, 누가 누가 무거운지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제이홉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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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
배운 거 그대로 해.
아니, 여기만 중력한 레벨 아니냐고 지금.
형, 배운 거 써요.
자, 이제 제대로 할게.
배운 거, 오케이, 오케이.
제대로 할게.
이쪽은 무리하게 스매싱을 절대 안 해.
아니, 분명히 아까 잘했는데?
이게. 제이홉.
서브가 안 돼.
와, 형.
방심하죠.
저런 형한테 지지 말라고요.
오케이.
그러니까 Calm down, calm down.
아니, 준 거예요, 불쌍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승부가 너무 빨리 끝날까 봐 준 거예요.